어, 뭐야? 무슨 라이브? 성아람 라이브 방송하네? 아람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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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제 방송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이 보고 싶어 하시는 저 아람이의 모습 이제 보여드릴 테니까. 여러분이 보고 싶어 하시는 저 아람이의 예쁜 모습 더 많이 많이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다들 저 때문에 고생 많으셨어요. 아니, 누가 이런 짓을. 세상에, 이건 너무 심하잖아. 오늘 제 노래를 원하시는 분들이 없을 거라 생각해요. 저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런 일들을 하지 않았어요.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요? 아, 진짜 뭐하고 있어? 재빨리 끌어내리지 않고. 아니! 아람아, 너 어쩌려고 그래? 헐, 대박! 아람이 진짜 이상한 애다. 소문도 안 좋던데 너 요즘도 쟤랑 놀러 다니는 거 아니지? 아람이는 그런 애 아니야. 나는 잊혀지고 싶지 않아. 아람아, 너는 잘못한 거 없어. 사람들이 나쁜 거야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다 잊어버리자. 어? 다시는 아무도 너 괴롭히지 못하게 다 잊어버리고 옛날처럼 지내는 거야. 나는 절대로, 절대로.
나는 절대로 잊혀지고 싶지 않아. 내 이야기는 여기까지야. 인간의 잔혹함은 정말 소름 끼쳐. 맞아, 그 잔혹함은 끝도 없어. 이야기도 아직 끝난 게 아니야. 미안해. 아람이의 일진썰을 처음으로 알린 그 글은 사실 절친이었던 아람이가 완전히 떠날 것 같은 두려움과 질투심에 수진이가 적은 거였어.